네, 국면은 박정환 구단이 굉장히 좀 편안한 상황입니다.
네. 박정환 선수와 퉁멍청 선수의 대결, 그리고 신진서 선수와 천희춘 선수의 대결에서는 우리 한국 선수들이 유리한 형세를 이끌어가고 있고요. 김지석 선수는 지금 이 상대방이 두터움을 형성하게 되면서 약간 불리한 상황인데요. 첫 번째 승부처 장면을 맞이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강동윤 선수는 스웨 선수에게 현재까지 유리한 형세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동우 선수와 한이저우 선수 일반전에서 만났는데요. 이동우 선수가 약간 분발을 해야 되는 상황처럼 보여지네요.
네.
자, 이렇게 이번 8라운드에 출전한 한국 선수들 현재까지 인공지능 승률 그래프로 형세를 짚어보았고요. 자, 박정환 선수와 퉁멍청 선수의 대결, 자, 중앙전 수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박정환 구단이 강력하게 끊어간 모습이죠. 퉁멍청 8단이 이제 승부수를 둔 겁니다. 여기까지 갔고 이제 끊어가는 것이 이제 있는데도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고요. 네, 박정환 구단 끊어가고 젖히고 지킨 다음에 이제 호구 친 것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네.
네, 두텁게 막는 수순까지 백의 그 다음 수순 자체는 어렵지가 않고요. 아, 근데 이 바둑은 <laughs> 글쎄요, 퉁멍청 8단이 이 상황으로 가면 기회가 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런가요? 너무 단조롭게 흘러가고 있나요?
네, 여기 뭐 중앙에 지금 삭감 자체도 지금 어려운 상황이고
네.
이것도 이수로 인해서 밀고 나가면 약점이 있기 때문에 예, 지금 뭔가를 단순히 있는 것은 그냥 막혀서 굉장히 쉽기 때문에 타이밍을 노린 것이고
아, 네. 네. 자, 뭔가 수단을 강구하고 있는데요.
뭐 이 자리가 선수가 됐다고 해서 밀고 나올 수는 없는 겁니다. 어차피 당해서요.
아.
근데 지금 그 자리죠. 예, 거기를 좀 노리는 거네요.
네.
근데 거기도 그렇게까지 뭐 백한테 타격을 줄 수 있는 곳은 아닙니다.
몇 발자국 못 나갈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여기를 선수로 해서 뭐 위로 나오는 것은 크게 별것이 없을 것 같고 여기를 나오는 것? 근데 이건 뭐 석점을 사실 잡는다고 해도 그렇게까지는 뭐 소득인지 모르겠고 잡을 수 있는지도 굉장히 의문입니다.
퉁멍청 8단이 오늘 대국 박정환 구단 맞아서 전반적으로 조금 초반부터 밀리는 느낌이고 거기 나가서 지금 또 승부를 구합니다.
네.
근데 박정환 구단의 바둑이 점점 더 완벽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결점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긴 한데요.
최근에 좀 부진한 모습이어서
네.
좀 걱정을 했었는데 그냥 다시 완벽하게 돌아온 것 같고 더 세진 것 같은 느낌이라서요. <laughs>
네.
거의 판마다 압도적인 느낌이에요. 어제 약간 고전하긴 했지만 상대가 워낙 강한 것도 있었고요.
네.
결국 승리를 했다는 것이 좀 중요한 것이죠. 이번 갑조리그를 보면서 다시 한번 느낀 점은 박정환 구단하고 커제 구단은 정말 세다.
네.
괜히 박정환 커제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압도적인 기량과 압도적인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신진서 구단한테도 안 밀릴 것 같은 지금 내용과 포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정말 박정환 선수는 세계대회를 마쳤기 때문에 좀 정신적으로도 체력적으로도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 이런 상황에서도 이렇게 이 완벽한 대국 내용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이 정말 그저 놀랍습니다.
네. <laughs> 네. 지금 박정환 구단, 커제 구단 지금 내용이 지금 말이 안 돼요.
<laughs> 네.
<laughs>
정말 바둑 내용도 무결점의 바둑, 인공지능과 같은 그런 바둑을 보여주고 있는데 좀 체력적으로도 흔들리지 않고요.
네. 어제 박정환 구단하고 양딩신 구단 대국 내용 보면서 느낀 게 중국에서는 커제 구단이 가장 세니까요. 커제 구단하고 다음으로 지금 가장 안정적인 기사는 양딩신 같거든요.
네.
예. 근데 이제 커제 양딩신의 한국은 박정환 신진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한 7번기 정도 하면 재밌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사실 누가 이길지 모르겠거든요. <laughs>
네.
상대를 바꿔가면서 하면 매 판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양딩신 선수 지난 경기에서 박정환 선수에게 패하면서 올 시즌 5승 2패를 기록하고 있고요.
그렇게 붙게 되면 누가 이겨도 정말 한 판 한 판 이상하지가 않아서
네.
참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냥 그렇게 솔직하게 버립니다.
아.
근데 이건 석점이
네.
평소 같았으면 커야 되는 게 정상인데 지금은 이미 위에 확정가가 너무 크게 나버려서 커 보이지가 않거든요.
네. 정말 이런 자리도 저희가 관전자의 입장에서 보니까 참 쉬운 건데요. 이 상대방이 지금 뭔가 변화를 만들어내려고 중앙부터 수순을 만들어가고 이 한 점을 움직여 나갔잖아요.
네.
그런데 박정환 선수가 굉장히 쉽게 처리를 했습니다.
네, 지금은 형세가 워낙 또 여유 있고 지금 백의 입장에서는 굳이 어렵게 진행할 이유가 없어요.
네.
전혀.
네.
예. 좀 두텁게 큰 손해 보지 않고 마무리한다면 이 바둑은 중앙에 거대한 집이 형성이 이미 좀 됐기 때문에 박정환 구단의 지금 우세가 확실하고요.
네. 첫 번째 정석이 만들어졌었던 우상. 백이 정말 이 호방한 작전을 들고 나왔을 때 과연 이 세력이 어떻게 활용이 될지 궁금했었는데요. 정말 이렇게 거대한 중앙집을 만들었습니다.
중앙을 어떻게 흑의 입장에서는 손쓸 수가 없게 지금 집이 나버렸거든요.
네.
여기죠. 또
그 자리로 지금 차단이 되는 건가요?
이으면 젖히고 나가서 지금 차단됐어요.
네.
그럼 이게 잡혔다고 계산을 하면요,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네.
물론 이제 흑의 입장에서는 이런 데쯤은 한번 나와서 노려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이게 근데 사실 이것도 지금 백이 워낙 두터워서 되는지도 의문이거든요.
네. 지금 성립이 되는 것도 확실치가 않죠.
이거마저 안 되면 몇 집입니까?
네.
여기까지 들어오는 것은 지금 아래쪽에 사실 이런 데가 느는 게 선수였는데 석점을 잡는 순간 그런 것은 없어졌어요.
네. 아.
그래서 이 자리까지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자리죠. 박정환 구단 입장에서는 이제 경계선 정리하는 그런 것만 좀 남았습니다.
네.
예를 들어 두고서 이런 식으로 하면 어느 정도는 부서지긴 하지만 이 정도라고 해도 한번 보시죠. 확정가를. 10, 둘.
평범하게 이렇게 따내고 하는 거라면 100집은 한 80집 정도는 났거든요. 흑이 여기가 아까 제가 처음에 계산했을 때 한 40, 한 석집 정도 봤죠? 50. 흑도 여기까지 한 80집 가량? 예, 약간 뒷맛이 있어서 80집이 확정은 아니고요.
네.
예, 지금은 네, 확정 걸어도 한 반면 승부 정도인 것 같습니다. 워낙 중앙이 커요. 제가 여기도 안 샀네요. 지금 확정 걸어도 백이 좀 앞서 있습니다. 반면으로도 우세한 바둑입니다. 예. 사실 흑이 반면으로 이길 수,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이기기가 좀 어려운 바둑이에요.
네. 반면으로도 여유가 있는 상황.
네.
편안하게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역시 이제 입구 한 칸 뛰면 무난하죠.
네. 지금 두어지는 자리 또 경계선이 확실하게 그어진다면은 더 이상의 변화의 여지는 없어 보이는데요.
네, 지금 카타고 기준으로는 97.5%의 확률이 나오고 있고, 집수로 보면 한 9.4집 정도, 그러면 반면으로 한 2집 정도 앞서 있다라고 지금 카타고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